네, 안녕하십니까, 카투맨입니다. 자, 오늘은 12월 3일 아침이고요. 오늘은 아침에 이제 그 차 수리 예약이 잡혀 있어가지고 지금 공업사에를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출발, 시동 걸고 바로 출발하는 거예요. 차를 사고 팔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, 일반인 그 사람들은 어디가 차를 잘 고치고 점검을 잘하는지 잘 모르는 부분도 있잖아요. 근데 인터넷에서 뭐 뒤져가지고 뭐 여기가 잘해 뭐 그런 것도 뭐 중요하고 뭐 잘 볼 수 있는데, 진짜 고수들은, 아이고 사이드 브레이크 나왔네. 진짜 고수들은 딜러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, 사실. 저도 뭐 이 업계에 지금 한 15년 정도 있었지만 저랑 함께 하는 파트너들 분들, 메카닉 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참 어려웠죠. <clears throat> 자동차는 굉장히 복잡한 기계 구조잖아요. 약 2만여 개의 부품이 하나에 이제 모여서 움직이는 건데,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차를 판매할 때 오래된 차들은 걱정이 되죠, 사실. 자, 오늘 보러 갈 차는 벤츠 GLC 200 디젤이고요. 지금 운전 중에 차가 이렇게 좀 브레이크가 잠기는 현상이 생겨요. 그래서 그거를 지지난주에 진단을 내렸고 작업은 오늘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아, 네, 잘 보이네요. 아파. 이렇게 하면 지금 눈앞에 핸드폰이 있어가지고 시야가 좀 가리기는 해. 조금 위험한데, 뭐 저같이 운전 오래 하고 잘하는 사람들은 상관없지만 여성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앞이 잘 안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그 지인의 차인데 차를 좀 수리할 수 있게 도와줘라 해서 도와주러 갑니다. 오늘은 목티도 입었고, 아, 이게 지금 코트인데, 그 지오 송지오라는 브랜드 코트예요.
근데 확실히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내 차들이 갖고 있던 그 아픈 그 증상들이 병으로 나타나. 그러니까 날씨가 좀 따뜻할 때는 그냥 증상 같은 거였는데 추워지면 그 증상이 이렇게 변화가 돼, 병으로. 그래서 눈에 띄게 불편함을 드러내지. 그래서 제가 누누이 계속 맨날 맨날 말씀드리지만 수입차든 국산차든 어느 정도의 이상, 그러니까 뭐 싸다고 뭐 함부로 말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도 뭐 일반 사람들 연봉이 뭐 4, 5천이라고 치면은 2천만 원, 3천만 원 이상의 돈을 주고 산다라면 저는 무조건 겨울 시즌에 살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내 개인의 차를 산다고 하면은 뭐 이것도 사실 저는 딜러업을 하니까 좀 말하기가 조금 어폐가 있는데, 아니면은 상관없는 건 있지. 뭐 2년 된 거, 1년 된 거 이런 차들은 시즌 상관없어요, 사실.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조금 연식된 거, 예를 들면은 뭐 5년 이상, 뭐 10년 이하, 그리고 10년 이상, 뭐 15년 이하 이런 거는 무조건 겨울에 구매해야 됩니다. 아침에 지금 영상 2도거든요. 이제 뭐 이따가 뭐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겠고 좀 올라가겠죠, 햇볕이 올라오면. 근데 아침에 시동을 딱 켤 때부터 제 차는 모하비 이거 디젤이잖아요. 관리가 잘 된 차와 안 된 차는 시동이 달라요. 얘 지금 내가 얼마 전에 배터리 갈았단 말이야. 배터리 갈아가지고 배터리가 쳐내는 그 힘과 스타트 모터가 그거를, 세로 모터가 그거를 받아내는 힘은 엄청 좋은데 지금 약간 내 느낌에는 연료가 올라오지 않는 기분이 들어. 그러니까 배터리가 이렇게 한 번에 쿵 걸리는 게 아니라 끼끼끼끼 살짝 그게 있어 아직도. 그래서 연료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 좀 드는데 이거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즘에 제가 영상을 매일 데일리로 하나씩 올리겠다고 했는데 주말에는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주말에는 못 올렸고, 주말에는 저도 개인적인 일도 있고, 이거 뭐 일적으로 자동차 얘기를 해서 올린다는 게 쉽지가 않아 보니까.
아무튼 최대한 매일매일 데일리로 일기 쓰듯이 올릴 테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고, 그 사이에 구독자 수가 몇 명 늘었어요. 뭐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. 고맙습니다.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영상을 찍어야 돼서 옷도 이렇게 좀 신경 쓰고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. 아침마다 이거 이렇게 풀 세트으로 준비하고 나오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닌데 엄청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 알아주시고요. 자, 지금 전원사에 거의, 전원사는 진짜 장안동에 있는 골목골목에 있거든요. 이게 진짜 공업사가 있어 할 정도까지 왔을 때 있어요. 저 앞에 보이죠? 전원사. 어어어어어어어. 잠깐만, 차가 와 있는데 지금.